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싱! 세상의 모든 콘텐츠를 리뷰한다 콘뷰. 안녕, 나는 송아야.
안녕, 나는 베니야.
오늘 우리가 리뷰할 콘텐츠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프로그램 추라이 추라이야.
콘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어. 재미있게 들어줘.
간단하게 줄거리 소개할게. 추성훈이 본격적으로 토크쇼 진행자로 데뷔했어. 추라이 추라이는 추성훈이 자신만의 스타일로 다양한 게스트를 탐구하는 토크쇼야. 이창호가 고정으로 함께 진행하고 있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추성훈만의 즉흥적인 도전과 시도를 만나볼 수 있어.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프로그램 추라이 추라이 일 화부터 사 화까지 리뷰를 시작할게. 첫 번째 키워드 볼까 말까. 베니는 이 프로그램 어떻게 봤어?
어, 나는 분량이 이십 분이잖아, 이게 또.
음,
거기다가 대본을 잘 보지 않는 토크쇼 형식이다 보니까, 아, 가볍게 보기 좋다.
맞아, 맞아.
어, 이렇게 느꼈어.
음,
요즘 유튜브 콘텐츠들이 뭐 유재석이 진행하는 핑계고도 한 시간이지만 대본 없는 토크쇼고, 또 대부분 토크쇼가 한 이십 분 분량이다 보니까 유튜브 보는 느낌으로 보기에도 좋은 것 같아.
맞아. 너무 길어. 음,
그리고 뭐 추성훈이 중얼중얼 혼잣말 하는 것도 혹은 게스트와 대화하는 것도 정말 뜬금없지만 또 현실적인 것 같아서 웃기더라고.
음,
어, 예를 들면 뭐 헌팅 포차를 간다든지 <laughs> 아니면 뭐 지킬 앤 하이드 대사를 좀 현실적으로 바꿔서 한다든지 그런 게 재밌었어.
음, 맞아.
그럼 송화는 어떻게 봤어?
나도 진짜 거의 비슷하게 느꼈는데, 일단 가볍게 보기 좋은 예능 프로그램인 것 같고, 길이가 짧으니까 늘어지는 감이 없어서 좋더라고.
음,
그러니까 잠깐 킬링 타임으로 적절한 밥 먹으면서 보기 좋은 콘텐츠인 것 같아. 나도 아까 얘기했듯이 유튜브 콘텐츠 같은 느낌이 강하다고 생각했어.
어, 그치, 그치.
음, 평소에 추성훈 유튜브 재밌게 봤던 사람이라면 좋아할 것 같아. 음, 아니다.
음, 평소에 봤었어?
한 번도 본 적 없어. <laughs> 음,
<laughs> 아, 그렇군. 난 맨날 썸네일만 봤거든.
아, 맞아.
<laughs>
나도 가끔 그냥 쇼츠로?
아, 쇼츠로.
음. 두 번째 키워드 인물 분석. 나는 추성훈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볼게.
좋아, 좋아.
사실 방금 얘기했듯이 추성훈 유튜브 시청해본 적은 없지만 가끔씩 이제 릴스나 숏폼으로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걸 본 적이 있어. 추성훈이 립밤을 입술 말고 얼굴 전체에 막 바르는.
어, 그거 여기서도 하던데?
맞아, 맞아. <laughs> 약간, 약간 그 추성훈의 시그니처가 됐어.
아, 그래. 아.
그게 너무 처음에 봤을 때 너무 충격적이고 웃긴 거야.
나 그거 립밤인지 몰랐어, 처음에. <laughs>
립밤을 막 얼굴 전체에 막 발라. <laughs> 그게 좀 웃겨서 여기 다시 나오길래 좀 재밌더라고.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보자면 추성훈은 한국계 일본인이고 유도 선수이자 격투기 선수인데 그동안 방송인으로도 많은 활약을 해왔어. 난 개인적으로 추성훈을 처음 알게 된 게 사랑이를 통해서였던 것 같아.
어,
이제 그것도 이제 벌써 오래전이 되었는데, 음, <laughs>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딸 사랑이와 함께 출연하면서 많은 화제가 되었던 것 같아.
그치, 사랑이 엄청 컸지.
그럼 베니는 누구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보고 싶어?
나는 그 옆에 보조 엠씨로 앉아있는 개그맨 이창호를 선택해봤거든?
어, 아, 진짜?
예전에 넷플릭스 코미디 로얄이라고 알까?
음, 어, 아니, 뭐,
그게 무슨 코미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우승을 거뒀던 이경규의 팀이었어.
음, 아, 진짜?
어, 그래서 그때 어, 다른 팀은 내 취향에 맞는 개그가 아닌데 <laughs> 이 팀은 좀 재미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음, 어,
근데 이번 추라이 추라이도 나오더라고. 그래서 또 은은한 재미를 주길래 한번 선택해봤어.
맞아. 개인적으로 진짜 재능이 넘치는 분인 것 같아.
어, 맞아.
나는 그 빵송국인가?
응, 응, 맞아.
그 유튜브 채널 옛날에 한참 떴을 때 그때 열심히 봤었는데 진짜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아,
너무 웃기고 연기를 잘하고.
아, 나보다 더 잘 알고 있었네.
음. 아, 아, 그래? <laughs> 그런가?
어, 나는 그냥 얼핏얼핏 본 거지.
아, 어, 응.
그 피식대학? 그 빵송국? 그거 보지 않았거든.
아, 진짜?
어.
근데 진짜 킹받아. 진짜 킹받아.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 이 사람이 그 본부장 연기를 하거든?
어, 뭔지 알아.
그 남, 남주 연기?
이창, 아, 이호창. 어.
어, 진짜 킹받아.
그래서 내가 이걸 마저 한번 조사해 봤는데 난 잘 모르니까.
응, 응.
그래서 이 이창호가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이십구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는데, 어, 공채야.
아, 진짜?
<laughs>
몰랐어. <laughs> 몰랐어. 어디서 오신 분인지 전혀 몰랐어.
케이비에스요. 그래서 그 후에 뭐 예능 엠씨, 드라마 배우, 부캐로 약간 다양하게 변신하는 것 같더라고.
음,
특히 피식대학 객원 멤버로 활약해서 매드몬스터, 또 한사랑 산악회, 이호창 부회장 등 몇 가지 캐릭터를 만들어서 주목을 받았대.
음,
그래서 나도 뭐 풀 영상을 아까 말했듯이 본 적은 없지만 뭔지 다 알고 있거든?
어,
그러니까 그만큼 인기가 많았던 거지.
음.
그리고 또 드라마로 보자면 힘센 여자 강남순, 또 손해보기 싫어서 같은 데도 나왔대.
아, 진짜?
어, 그건 나도 몰랐어.
몰랐네.
그래서 좀 극 중에서 좀 이 이창호를 눈여겨봤던 부분이 어, 왜 싸워요 서로? <laughs> 막 그, 이런 말을 하거나 아니면 저만 하는 거 아니죠?
음,
약간 이런 대사를 치는데 이 보조 엠씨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는 감초 역할이어서 난 좀 재밌더라고.
어, 맞아, 맞아.
어, 추성훈이 너무 과하다 싶으면 정리하고 또 뭔가 나서야 하는 행동이 있으면 먼저 나서는 게 재밌었어.
음,
그 아까 저만 말하는 거 아니죠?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이상형이 뭐냐니까 그 김재중 편에서 추성훈이 너는 뭐 보니 먼저 얼굴 보겠고 그다음에 뭐 가슴 보니 막 이랬는데 <laughs> 김재중이 당황해 하니까 그러면 이창호 너부터 얘기해봐라.
아, 어, 아, 아, 어, 마, 아, 맞아.
<laughs> 하니까 아 저만 말하는 거 아니죠.
어, 음, 맞아.
약간 이렇게 위트 있게 넘기는 게 또 재미있었고 신성록이 나왔을 때 그 킥을 한번 맛보고 싶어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또 이창호를 때리려고 해. <laughs> 그래서 아니 왜 아픈 걸 맞아요?
음,
왜 우리 서로 싸우나? 이런 대사를 하는 게 좀 재밌었어.
맞아.
그럼 송화도 기억에 남는 행동이나 그런 게 있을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추성훈의 토크가 굉장히 솔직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
아, 맞아.
그 게스트들에게 과감한 질문까지 잘 던지더라고.
너무 과감했지.
음, <laughs> 김재중한테도 계속 연애랑 결혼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음, 이런 솔직함이 재밌었던 것 같고, 나는 그 추성훈이 뮤지컬 연기하는 거 너무 웃겼어.
<laughs> 응, 맞아. 어, 나도 그 장면 웃겼어.
그 추성훈이 이렇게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뭔가를 보여주는 걸 처음 봐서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비주얼이 웃겨.
<laughs>
웃기게 생겼어. <laughs>
근데 나, 나도 진짜 그 뮤지컬 장면은 의외였던 것 같아.
음,
맨날 그 피지컬 백에서 <laughs> 뭐 아저씨 할 수 있다 뭐 그랬나? 어쨌든 그 명대사가 있잖아.
음, 음,
그런 열정적인 피지컬적인 열정적인 모습만 보다가 그렇게 지킬 앤 하이드 역할까지 소화하는 걸 보니까 아 다르다 <laughs> 그런 생각 들더라고.
맞아. 음, 맞아. 음, 그리고 또 장혁이랑 탄산음료 먹고 트름 안 하는 대결 할 때도 너무 웃겼거든.
아,
그러니까 장혁은 거의 어, 눈물을 흘리길래 아, 이게 무슨 드라마 찍는 것 같은 거야.
울잖아.
약간 그 추노가 생각났어. 그 추노에서 울면서 먹방하는 그 유명한 짤이 있는데 그게 생각이 났고 그 추성훈도 그 순간이 비주얼이 너무 웃겼던 것 같아.
아, 그냥 비주얼이 웃긴 것 같은데
얼굴을 보다 보면 계속 웃겨. 트름을 너무 많이 하던데?
<laughs> 그냥 그 비주얼 자체를 웃겨하는 것 같아.
<laughs> 맞아. 세 번째 키워드 시사인 이슈 토크. 이게 이 예능 프로그램의 차별적인 지점이 대본이 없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이잖아.
맞아, 큐 카드가 그냥 폼으로 있는다고. <laughs>
맞아. 이런 컨셉에 대해서 어떻게 봤어? 베니는?
근데 나는 그냥 뭐 큐 카드가 있건 없건 흐름이 재미있게 진행되는 것 같아서 좋았거든?
음, 음,
특히 일 화에서 뭐 대본이건 무대본이건 신경 쓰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건 폼이야 막 이러고 <laughs> 그래서 아 그게 조금 웃겼고 근데 그 대본이 없다 보니까 좀 뜬금없지만 진심인 것 같은 멘트가 막 나오잖아.
음. 어, 맞아.
나도 헌팅포차 안 가봤다. 뭐 와이프 얘기하지 말라. <laughs> 이런 정말 솔직한 면들이 많이 나오는 게 어 그게 좀 재밌었던 포인트 같아.
음, 음, 솔직함의 비결인 것 같기도 해.
맞아. 대본이 없으니까.
음,
그냥 정말 그 핑계고처럼 의식의 흐름대로 <laughs> 나오는 게 아닌가.
음. 맞아. 나도 이제 방송을 만들다 보면 대본 없이 만든다는 게 진짜 쉽지 않을 텐데 대단하다고 느꼈고, 대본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즉흥성이 많이 느껴지긴 했어.
음,
그러니까 계속 갑자기? 그러니까 이런 싶은 이런 부분이 많더라고. 근데 이게 매력인 것 같고 또 진행자가 둘이다 보니까 대본이 없어도 꽤 안정적인 것 같기도 해.
아, 맞아. 그게 아마 보조 엠씨인 이창호가 잘 받아줘가지고.
맞아, 맞아. 음, 이창호 덕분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음.
그치.
그러면 넷플릭스에서 매주 공개되는 이런 예능 프로그램이란 점에서도 주목해 볼 수 있잖아. 베니는 요즘 이렇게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이 오티티 환경에서 제작되는 예능 프로그램 어떻게 보는 편이야?
요즘 이런 포맷이 많긴 하잖아.
맞아.
그래서 이게 뭐 넷플릭스에서 해서 더 뜬다? 뭐 이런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진짜 재미있는 프로만 살아남을 것 같아.
음, 맞아. 음,
어느 생태계든 간에 재미있는 건 살아남기 마련이잖아?
음,
맛집이라면 아무리 구석에 박혀 있어도 사람들이 어떻게든 찾아가고 또 재미있는 콘텐츠라면 돈 주고도 보는 세상이니까 일단 재미가 중요하다.
맞아. 음,
이 넷플릭스라는 거대 오티티와 관계없이 일단 재미있으면 된다. <laughs> 그래서 이게 뭐 매주 공개를 하든 뭐 유튜브에 나오든 간에 그냥 제발 재미만 있어라.
음.
<laughs> 그러면 송아는 어떻게 봤어?
그러니까 요즘 나도 확실히 사람들이 티비를 잘 안 보고 다 오티티로 옮겨가는 게 체감이 되긴 해.
음, 음.
근데 넷플릭스랑 유튜브 예능은 아직까지 그 둘의 차이는 잘 모르겠는 느낌? 그냥 유튜브 예능 콘텐츠가 넷플릭스에도 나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
아, 맞아.
음, 음.
특히 추라이 추라이가 그런 느낌이 강하지.
그러니까 넷플릭스는 이제 유료로 구독을 해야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차별성을 살렸으면 좋겠어.
오, 그거 되게 좋은 포인트다.
유튜브보다는? 어, <laughs> 맞아, 맞아.
어, 그치. 너 돈 내고 보는 건데.
그리고 이런 추세가 아무래도 방송국들 입장에선 진짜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살아남으려면 방송국도 유튜브 같은 오티티를 잘 공략을 하는 게 이제 정말 필수적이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
음,
그러니까 이미 잘 활용하고 있긴 한데 조금 더? 음.
더 분발해라. <laughs>
음. 그러니까 뭔가 방송국만의 원래 관행적인 제작 틀에서 많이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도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아.
아, 맞아. 요즘 재밌는 것들은 방송사를 벗어나서 유튜브 자체의 콘텐츠들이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것 같네.
음, 맞아, 맞아. 음. 그럼 이제 베니는 평소에 우울하다거나 아니면 웃고 싶을 때, 그 예능 같이 좀 이런 콘텐츠들이 필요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럴 때 꼭 보는 그런 예능 콘텐츠 있어?
음, 나 예능 진짜 좋아하거든?
아, 진짜?
내가 로맨스보다 예능을 더 좋아해.
아, <laughs> 아, 진짜 로맨스에도 진심인 것 같았는데 더 진심이구나.
<laughs> 아, 난 매번 진심이지.
아,
<laughs> 나는 런닝맨.
소름.
왜 똑같아?
어, 나도.
정말 요즘 런닝맨 너무 재밌잖아.
어,
그 봉투 아저씨 봐. 얼마나 재밌어.
음.
나 매주 보거든?
아, 매주 이렇게 챙겨보는구나.
근데 본방은 아닌데 오티티로 나오는 거를 매주 약간 밥 친구 느낌으로 매번 봐.
음. 아, 아. 아, 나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내가 더 진심이네.
어. 어.
<laughs> 나 이 런닝맨이 근데 꽤 장수 프로그램이잖아.
<laughs> 그치, 엄청 장수지.
어, 그래서 내가 한동안 안 봤는데 그 보필 피디가 나온 이후에 되게 유튜브에 클립이 많이 등장하더니만 재밌는 거야.
음, 맞아.
그래서 그 후로 매주 보는 것 같은데 몇몇 그 유튜브로 클립이 나온 하이라이트 장면들 정말 깔깔거리면서 웃거든.
음, 나도. 나도 다 유튜브로 보거든.
그 봉, 그치. 유튜브에 또 클립이 길어요. 막 이십 분 막 이래.
음, 맞아. 거의 통으로 올려주니까.
어, 그래서 또 재밌는 것만 올려주니까 그런 거 보면은 너무 재밌지.
음, 나도 낄낄거리면서 봐.
그치?
어.
뭐 최근에 뭐 봤어?
나? 좀 옛날 거 다시 돌려보고, 봤던 거 또 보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
아, 아, 정말.
그래서 얼마 전에 또 양세찬 게임을 다시 봤어. 그래서 막, 아, 재밌다 이러면서 보고,
맞아. 난 최근에 그 봉투 아저씨도 너무 웃겼고, 그리고 항상 얘네들이 상황극을 생각하면서 막 가정하잖아.
음, 음,
뭐 노래 가사에 맞춰서 둘 중 더 나쁜 놈은? 약간 <laughs> 이런 콘텐츠들 서로 막 토론하고 그러잖아.
음, 음,
그런 상황들이 난 좀 많이 웃긴 것 같았어.
맞아. 그리고 요즘 또 지예은도 되게 활약하고 있고 해서, 어,
너무 어렵하지? <laughs> 진짜 웃겨.
음. 나도 마찬가지로 유튜브로 런닝맨 영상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그 버라이어티 예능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응, 재밌지.
음, 그리고 가끔씩 나 혼자 산다 같은 프로그램도 재밌게 보는 편이야.
맞아. 그거는 약간 사람마다 또 컨텐츠가 다르니까 내가 좋아하는 컨텐츠다?
음, 맞아, 맞아.
하면 보고 또 깔깔 웃지.
음, 맞아. 그리고 되게 잘, 아- 평소에 잘 알려지지 못했던 사람들의 그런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 유튜브 콘텐츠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장도연 살롱 드립이나 그 신동엽 짠한 형 같은 그런 것도 많잖아.
어, 음,
근데 이런 형식의 이제 연예인들 나와서 이렇게 토크하는 콘텐츠가 너무 우후죽순이라서 조금 진부해지는 것 같기도 해.
맞아. 음, 원래는 재밌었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음, 음, 너무 많아. 이제 연예인들이 싹 다 이걸로 오는 것 같아. 유튜브에서 막 같이 누구 불러서 얘기하고 이런 거 있잖아.
맞아. 그런 포맷이 엄청 많지.
음, 그래서 과연 이게 수명을 길게 가져갈 수 있을까 싶더라고.
음,
그 예전에 제제의 문명 특급도 그, 그 당시엔 정말 신선하고 잘 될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물론 되게 성공했지만 생각보다 금방 저물어버린 느낌?
아, 맞아.
그러니까 요즘은 예전만큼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그리고 유퀴즈 같은 것도 초반에는 그 일반인들 대상으로 막 퀴즈 내고 했을 때, 그때 또 되게 재밌었는데, 요즘에는 또 그렇지 않은, 계속 유명인만 나오니까 뭐 초심을 잃었다.
아, 아, 맞아, 맞아.
뭐 이런 평도 나오고, 그 프로그램만의 어떠한 어, 특색과 의의가 많이 사라졌다.
특색이 사라진 거지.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새삼 나는 그 런닝맨의 수명과 그 일관된 포맷이 참 대단하다고 느껴. 음.
오, 꽤 깊은 생각을 했군. <laughs> 근데 유퀴즈는 확실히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전환을 했지만 이게 다시 좀 돌아갈 법도 한데 약간 이렇게 포맷이 고정이 돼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
아, 그런가? <laughs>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그런 말 들었거든. 유퀴즈가 이제는 그냥 유명인들이 나와서 뭐 교훈 몇 마디 던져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됐다. 그게 좀 공감이 되는 거야.
이비에스야.
어, 그렇다면 이제 아직까지 사 화까지 방영이 되었잖아.
음.
뭐 술도 같이 마시고 뮤지컬 연기도 해보고 아이돌 분장도 해보고 또 캠핑도 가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도전을 해보는데 추성훈이 만약에 베니가 추성훈이라면 이것들 중에 가, 뭐가 제일 하고 싶었어?
잠깐만, 잠깐만. 질문을 다시 해보자. 내가 추성훈이라면이야? 아니면 <laughs> 내가 그 현장에 있다면이야?
아, 어, 둘 다?
둘 다?
어, 다 달라져 그게?
어, 왜냐면 나였으면 아이돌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다고 할 텐데 내가 추성훈이라면 말이 좀 달라지잖아.
음, 어. 아,
<laughs>
아, 아, 그럼 둘 다 얘기해줘.
일단 내가 아이돌 메이크업을 한번 난 해보고 싶었어.
어, 근데 우리 그, 그 봤잖아, 그 헤매.
근데 그게 맨날 아나운서 포트폴리오용으로만 받아가지고 난 좀 글리터 쨍하고 눈 두 배 되고 막 컬러 렌즈 껴보고 그런 메이크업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
음, 아, 더, 어, 어, 아, 아, 진짜?
근데 그게 정말 뭐 작정하고 해야 되잖아? 그리고 길거리를 어떻게 돌아다녀.
음,
<laughs> 그래서 약간 혼자 생쇼를 하는 느낌이겠지만 이렇게 추라이 추라이 라면은 한번 그걸 핑계 삼아서 도전해볼 수 있겠다.
음, 음, 어, 그렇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럼,
어, 개인 만족용으로 하나 찍어 놓는 거지.
어, 그럼 만약 추성훈이라면?
추성훈이라면 <laughs> 어, 뭐가 나을까? 근데 추성훈이라면 술은 맨날 마실 테니까 <laughs> 캠핑이 나을 것 같다.
어,
어, 캠핑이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냥 장작 패고 <laughs> 그럴 것 같아. 그럼 송화는 혹시 뭘 하고 싶었어, 이 중에?
음. 나는 캠핑이 제일 재밌어 보이더라고.
어,
그러니까 캠핑카가 너무 부러웠어. 그 장혁의 캠핑카가.
음,
그 나도 재력이 된다면 하나 장만하고 싶긴 한데, 뭐, 터무니없이 비싸가지고.
언젠가 할 수 있지.
또 진짜, 진짜 나중에.
우리 아직 어려서 그럴 뿐.
<laughs>
나중에. <laughs>
근데 나도 한파에 글램핑 가본 경험이 있는데, 너무 고생만 했어가지고, 이 추성훈이 되게 추워하잖아.
어, 맞아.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날씨가 되게 안타까웠어.
아, 그치.
응, 응,
날씨는 그랬지. 맞아. 근데 그 캠핑을 하면 정말 의외의 자연적인 상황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
어,
나도 한번 십이월 달에 글램핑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가봐야겠다 하고 갔거든?
어, 어. 아, 십이월에?
어, 근데 정말 즐거웠어.
<laughs> 어, 어.
근데 다음날 일어나서 눈을 뜨니까 폭설이 내려가지고 차가 안 나가는 거야. 그래서 서로 막 차 밀어주고 그 와중에 같이 간 친구는 에어팟인가 뭐, 아, 핸드폰을 눈 속에 빠뜨린 거야.
아, 그,
근데 그 와중에 눈이 또 내려가지고.
아니, 뭐, 캠핑을 강원도에서 했어?
아니, 광주에서 했는데 <laughs>
눈이 얼마나 왔길래.
어, 그날 그래가지고 잊지 못해. 정말 그런 자연적인 상황이 좀 영향을 또 끼치고 그걸 또 추억으로 <laughs>
음, 어, 어, 맞아, 맞아. 추억이 되지, 또.
근데 캠핑 겨울에 하는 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음, 봄, 음, 봄, 가을에 해야 돼.
그치? 지금 사례가 몇 개야?
<laughs>
그러면 또 포함되진 않았지만 한번 이거 해보고 싶다.
음, 음, 아, 여기 안 나온 것 중에?
우리 이런 것도 얘기해보자. 안 나온 것 중에 진짜 나, 내가 해보고 싶은 거.
음, 아, 사실 난 좀 개인적으로 어디서 이렇게 버킷리스트 같은 거 말하는 거 부끄러워하거든.
아, 그래? 아, 혼자 알아야 돼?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뭔가 그래서 막 와- 밝히기 좀 부끄럽지만 어, 사소한 거 하나 밝혀보자면 요즘 다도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서 음, 유튜브 영상 막 엄청 보고 있거든.
하나만 얘기해줘. 너무 좋다. 우와.
그 새로운 올해의 새로운 취미생활로 입문해보고 싶다? 음, 그러니까 두 달 전에 대만 여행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다도의 매력에 빠진 거야.
아, 너무 좋다. 어,
그 우롱차가 너무 맛있더라고.
맛있지.
그리고 다도라는 행위 자체가 그러니까 나 자신과 또 상대방을 위해서 정성스럽게 차를 내리는 거잖아.
음.
그렇다 보니까 뭔가 나를 챙기고 돌볼 수 있는 음, 그리고 동시에 또 누군가를 정성을 담아서 대접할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굉장히 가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
아,
그래서 다도를 진지하게 해보려면 이제 막 닭이 같은 것도 사야 되고 찻잎도 보통 비싼 게 아니라서 투자 비용이 많이 들 것 같긴 한데
오, 오. 혹시 그건 동묘에서 어떻게 안 돼?
<laughs> 동묘에서 중고로 <laughs> 아 찾아봐야겠다. 그래도 이걸 통해서 이제 힐링도 하고 또 마음 수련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올해 안에는 꼭 도전을 해보고 싶어.
좋은 계획이야.
음, 추라이 추라이 해볼, 해볼게.
어, 진짜 좋은데?
음,
다도? 맞아, 뭔가 따스하고 내 마음 평화로워지고 좋은 것 같아.
음. 그럼 베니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혹은 올해가 아니더라도 특정 미래에 해보고 싶거나 도전할 의향이 있는 그런 게 있을까?
어, 나 진짜 많거든. 근데 맨날 계획만 많아가지고.
<laughs> 나도, 나도.
일단 올해는 운전면허가 내가 장롱이야.
아, 그래도 있네. 난 없어.
이, 있긴 해. 있는데 장롱이거든?
<laughs> 어.
그래서 약간 실제 도로는 아니더라도 그 왜 요즘은 카시트 같은 데 <laughs> 앉아가지고 한번 연습해보는 그런 시설이 있더라고.
아, 진짜?
어, 그래서 그냥 모바일 화면 보면서 하는데 그게 진짜 효과가 있대.
음. 어.
그래서 한번 그거를 도전해보면 어떨까 싶고, 좀
아, 근데 언제 땄는데 장롱이 됐어?
이천십구 년? 오래됐지.
아, 오래됐네.
어, 그래서 그런 계획이 있고, 또 멀리 보자면 그 해외에 가족 단체 여행을 가고 싶다.
응. 아, 해외 단체 여행?
어,
뭐, 이렇게 패키지로? 아니면 자유여행으로?
그건 상관이 없어.
아,
그냥 단체로 한번 가, 다시 가보고 싶어. 이게 돈이 많이 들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장기야.
어,
<laughs> 언제 될지 몰라.
아, 음, 부모님 모시고.
근데 가보고 싶다. 어, 부모님 모시고 좀 더 늦기 전에 할머니, 할아버지도 모시고 아니, 이렇게 가보고 싶거든.
진짜 효녀다.
약간 배를 빌려가지고 한 방에 같이 그냥 가도 되고, 뭐 리조트도 빌려서 약간 관광 말고 그냥 오로지 휴식.
어,
그냥 오로지 이야기 이런 시간 가지고 싶어.
어,
내가 중학생 때 그런 단체 가족 여행을 간 적이 있거든.
음,
근데 그때 너무너무 여유롭고 어, 따뜻하고 막 물놀이 깔깔하면서 이거 막 팍팍 <laughs> 물방울 튀고 이런 상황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구나. 음, 아,
또 뭐 국내에서 볼 수 없는 가족들의 모습까지도 볼 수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았던 추억이라서 좀 더 늦기 전에 가보고 싶더라고.
어, 어, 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비행기 타는 걸 싫어하셔. <laughs> 어, 이제 몸이 힘드시니까.
그치, 힘들지. 마음씨가 너무 좋은데?
내, 어, 무슨 이기적이야.
나는 이기적이라서 그런 생각을 절대 안 해.
아까 다도 남을 위한 마음이라고 막 그렇게 주장하고 나서 나는 이기적이다 이러면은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나는, 아니, 난 여행을 이렇게 누구 모시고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항상 나 혼자 아니면 <laughs> 그런 생각만 하면서 이렇게 이런 생각하는 게 너무 대단하다.
아. 근데 나는 과거에 좋았던 경험이 있으니까 아마 과거에 대판 싸웠던 경험이 있다면 이런 얘기 안 했겠지.
아, 음, 나중에 꼭 가보도록.
경험이 그랬어.
<laughs>
돈을 로또를 일단 당첨돼야 되나?
로, 아, 로또까지?
<laughs> 아우, 이게 몇 명이야?
<laughs>
<laughs>
그럼 마지막 키워드 드르륵 탁. 가장 웃긴 장면이 뭐였다 생각해?
난 사실 일 화 장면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긴 하거든?
음,
김재중이 아이돌 표준 계약서에 막 이런 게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추성훈이 난 국내 활동 계약서 없어.
음.
이렇게 나, 말하는 장면이 있어.
아, 어.
그랬더니 뭐 이창호와 김재중 모두가 응?
없어도 될 거.
하다가 <laughs> 그럼 나중에 잘못되면 어떡해요? 하니까 또 어, 그럼 뭐 어떻게 할 수 없지? 이런데 이게 너무 웃긴 거야 나는.
음,
<laughs> 그 상황이 그냥 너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냐고.
음. 그러니까 다들 추성훈이라면 계약 파기를 가- 감히 못하는 거지. <laughs> 어.
아, 이 힘이 있으니까. 근데 나는 그게 너무 그 눈동자가 몸은 이렇게 우락부락하지만 눈동자가 너무 순해 보이시는 거야.
아, 너무 순수해 보여서.
어, 그래서 너무 뻔하게 웃기더라고.
음,
물론 그 뮤지컬 하는 장면도 웃기긴 했지만 그게 일 화에 가장 먼저 터진 장면이라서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되게 순수하고 단순하고 좀 솔직한 그런 성격인 것 같아.
맞아, 그게 너무 잘 보이지.
음. <laughs>
<laughs> 송아는 어떤 장면이었어?
나는 뭔가 딱 하나만 꼽기는 힘들었거든. 그러니까 잔잔바리 웃긴 게 많아가지고.
오,
<laughs> 근데 일단 공통적인 게 있다라면 추성훈이 망가질수록 웃긴 장면이 나오는 것 같아.
응. 음,
그러니까 매 회차마다 추성훈이 망가지는 순간들이 있었잖아. 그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 또 옆에서 이창호가 그 추성훈의 웃긴 순간을 잘 살려주는 것 같아. 오늘 우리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프로그램 추라이 추라이를 리뷰해봤어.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 콘바.
콤바.